부시시 힘없고 툭툭 끊어지고 잦은 염색과 펌으로 인한 극손상모. 강남 헤어살롱 고가의 극손상모에 사용하는 밍크스파로 관리하세요. 영양을 채우고 감싸고 보호하고 모발 손상 케어, 상한 머릿결 관리, 차르르 빛나는 머릿결, 밍크처럼 변하는 밍크스파. S여대 교수 강남 헤어살롱 대표 최청수 원장이 직접 손상모에 사용해온 원리 그대로.
퍼머 염색으로 손상된 모발에 영양을 침투시켜 보호하고 회복시키는 원리로 저희 헤어살롱에서 늘 사용해온 방식입니다.
비싼 헤어 관리 비용? NO! 집에서 나 혼자서도 손상 모발 케어, 감거나 헹굴 필요 없이 바르고 말리면 끝! 특허받은 기술, 20종 아미노산, 케라틴, 콜라겐 등과 이탈리아산 오일, 모로코산 유기농 오일 함유. 손상된 모발을 열어 영양을 꽉꽉꽉 채우고 감싸고 보호하는 3단계 원리. 정말 손상 케어 될까요? 독일 뉴로더마랩 임상시험을 통해 모발 컨디션 개선, 단백질 보충 개선, 모발 강도 증가, 두피 컨디션 개선. 매달 염색하느라 손상된 헤어 대변신. 잦은 퍼머, 가늘어진 머리칼도 탱탱하게.
퍼머 3개월마다 진행했는데 컬이 살아나서 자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뜨거운 자외선 열펌으로 손상된 헤어도 밍크처럼. 비오는 날엔 부슬거림 없이 차분하게. 힘없이 주저앉은 머리칼 힘이 생겨 탱글탱글. 머리에 볼륨이 살아나 숱이 많이 보이는 효과까지. 비싼 헤어 관리 비용? NO! 더 이상 가격 부담은 잊으세요. 소비자 만족지수 1등 브랜드 강남 헤어살롱 최청수 원장의 밍크 스파. 한 통에 무려 3개월분, 1+1+1 무려 3통, 9개월분을 모두 다 50% 폭탄 인하가 29,800원에 헤어살롱 1회 관리비의 3분의 1 가격으로 집에서 나 혼자 얼마든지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3통에 3통 더, 무려 6통 18개월분.
젊어 보이는 밍크 머릿결로 반드시 변화시켜 드립니다.
사용한 후 놀라움의 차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염색, 자외선, 드라이, 퍼머. 당신의 머릿결과 두피에 최악.
손상된 머릿결만 밍크처럼 잘 관리해도 훨씬 젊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S여대 교수 강남 헤어살롱 최청수 원장 노하우 그대로. 실제 사용하고 있는 바로 그 제품. 특허받은 기술. 20종 아미노산, 케라틴, 콜라겐 등과 이탈리아산 오일, 모로코산 유기농 오일 함유. 손상된 모발을 열어 영양을 꽉꽉꽉 채우고 감싸고 보호하는 3단계 원리. 반복된 드라이로 쉽게 끊어지는 머리칼.
밍크 스파로 머릿결이 밍크 됐어요.
퍼머 잘 풀리고 지저분해졌던 헤어도
퍼머 3개월마다 진행했는데 컬이 살아나서 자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밍크 스파로 손상된 머릿결을 관리해주면 퍼머나 염색 후에도 손상 부담이 적습니다.
관리 부담? 비용 걱정? NO! 이젠 헤어살롱 3분의 1 가격에 집에서 내 손으로 손쉽게 밍크스파. 손상모 개선되고 볼륨까지 풍성하게. 독일 뉴로더마랩 임상시험을 통해 모발 컨디션 개선, 단백질 보충 개선, 모발 강도 증가, 두피 컨디션 개선, 파라벤 등 7가지 무첨가. 안심하고 매일 사용 오케이. 비싼 헤어관리 비용? NO! 집에서 나 혼자서도 손상 모발 케어. 감거나 헹굴 필요 없이 바르고 말리면 끝! 잦은 퍼머, 가늘어진 머리칼도 탱탱하게.
퍼머 3개월마다 진행했는데 컬이 살아나서 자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뜨거운 자외선 열펌으로 손상된 헤어도 밍크처럼. 비오는 날엔 푸슬거림 없이 차분하게. 힘없이 주저앉은 머리칼, 힘이 생겨 탱글탱글. 머리에 볼륨이 살아나 숱이 많이 보이는 효과까지. 염색, 자외선, 드라이, 퍼머. 당신의 머릿결과 두피에 최악.
손상된 머릿결만 밍크처럼 잘 관리해도 훨씬 젊어 보이고 생기 있어 보입니다.
S여대 교수 강남 헤어살롱 최청수 원장 노하우 그대로. 실제 사용하고 있는 바로 그 제품. 특허받은 기술. 20종 아미노산, 케라틴, 콜라겐 등과 이탈리아산 오일, 모로코산 유기농 오일 함유. 손상된 모발을 열어 영양을 꽉꽉꽉 채우고 감싸고 보호하는 3단계 원리.
독일 뉴로더마랩 임상시험을 통해 모발 컨디션 개선, 단백질 보충 개선, 모발 강도 증가, 두피 컨디션 개선. 반복된 드라이로 쉽게 끊어지는 머리칼.
밍크스파로 머릿결이 밍크됐어요.
퍼머 잘 풀리고 지저분해졌던 헤어도
퍼머 3개월마다 진행했는데 컬이 살아나서 자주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밍크 스파로 손상된 머릿결을 관리해주면 퍼머나 염색 후에도 손상 부담이 적습니다.
뜨거운 자외선 열펌으로 손상된 헤어도 밍크처럼 비오는 날엔 푸슬거림 없이 차분하게, 힘없이 주저앉은 머리칼 힘이 생겨 탱글탱글, 머리에 볼륨이 살아나 숱이 많이 보이는 효과까지. 비싼 헤어관리 비용? NO! 더 이상 가격 부담은 잊으세요. 소비자 만족지수 1등 브랜드 강남 헤어살롱 최청수 원장의 밍크 스파. 한 통에 무려 3개월분, 1+1+1 무려 3통, 9개월분을 모두 다 50% 폭탄 인하가 29,800원에 헤어살롱 1회 관리비의 3분의 1 가격으로 집에서 나 혼자 얼마든지 딱 10,000원만 추가하시면 3통에 3통 더, 무려 6통 18개월분.
젊어 보이는 밍크 머릿결로 반드시 변화시켜 드립니다.
사용한 후 놀라움의 차이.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